혹시 요즘 깜빡깜빡 하는 일이 잦아져서 문득 불안한 마음이 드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면 누구나 겪는 일이라며 애써 웃어넘기지만 속으로는 혹시 치매가 시작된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스멀스멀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은 단순히 환자에게만 치명적인 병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가족의 정서와 삶 전체를 뒤흔들어 놓는 참혹하고도 무서운 질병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츠하이머병을 단순히 운이 없거나 노화의 일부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누구도 피할 수 없는 불가항력의 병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책 치매에서의 자유의 저자인 안드레아스 모리츠는 단호히 이야기합니다. 알츠하이머병은 결코 노화의 자연스러운 일부가 아니며 우리 삶의 방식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 저자는 신체적 측면과 정신적 측면 모두에서 알츠하이머병의 근본 원인을 파헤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스스로를 치유하고 유지하는 놀라운 능력을 지니고 있지만 잘못된 생활 습관과 유해한 환경, 건강하지 못한 음식과 독소가 그 능력을 점점 약화시킨다고 경고합니다. 장기간 몸속에 쌓인 독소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염증을 일으키며 결국 뇌의 산소 공급까지 막아 뇌세포를 질식시킨다는 설명은 꽤 충격적이죠. 튀긴 음식, 설탕, 알루미늄 같은 중금속, 전자파, 그리고 무심코 사용하는 전자레인지나 조리기구 등도 모두 알츠하이머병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 요인으로 지목됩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부분도 분명합니다. 저자는 알츠하이머병이라고 해서 무조건 겁먹을 필요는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 몸은 본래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힘이 있고 그 힘을 키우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너무도 많다는 겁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고 몸속 독소를 정기적으로 배출해주며 지중해식 식단을 실천하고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사람들과 어울리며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 것, 그리고 명상과 같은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나의 건강은 결국 나 자신이 지켜야 합니다. 우리 몸은 자동차처럼 고장나면 갈아 끼울 수 있는 부품도 없고 새로 바꿀 수도 없으니까요. 평소 내 몸에 관심을 가지고 잘 돌보는 것이야말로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길이라는 점, 다시금 마음에 새겨야 할 부분이 아닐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 치매에서의 자유는 알츠하이머 병이라는 무서운 병을 단지 두려워하지 말고 제대로 알고 대비하자고 말하는 이 책은 단순한 건강서적이 아닙니다. 우리 몸과 마음의 균형을 되찾아주는 삶의 설명서이자 나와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실질적인 가이드북이기도 합니다. 좋은 책방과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치매에 대한 흔한 오해. 많은 사람들이 치매에 대해 가지는 첫 번째 오해는 이것입니다. 치매는 나이가 들면 누구나 겪는 당연한 현상이다. 그러나 이는 절반의 진실일 뿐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뇌 기능이 조금씩 저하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그것이 곧바로 치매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모두가 치매에 걸리는 것도 아니며 반대로 비교적 젊은 나이에도 치매가 시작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오해는 치매는 치료가 불가능한 병이라는 생각입니다. 실제로 많은 이들이 치매 진단을 받으면 곧장 절망에 빠지고 가족들까지도 이제 방법이 없다며 손을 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최근 연구와 사례에 따르면 치매의 진행을 늦추거나 심지어 일부 증상을 호전시키는 방법도 분명 존재합니다. 특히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퇴행성 질환일수록 조기 발견과 예방, 생활 습관의 개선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치매에 대한 또 하나의 흔한 오해는 치매는 유전이기 때문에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유전적인 요인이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유전자보다 더 큰 영향을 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환경, 그리고 개인의 생활 습관입니다. 식단, 수면, 스트레스 관리, 운동 습관, 독소 노출 등 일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 책에서는 치매, 특히 알츠하이머병의 가장 큰 원인을 만성염증과 독소의 축적으로 지적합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전자기기, 주방 조리도구, 가공식품, 심지어 치약과 선크림까지 이 모든 것들이 오랜 시간 우리 몸에 쌓이며 신경세포에 영향을 주고 결과적으로 뇌를 병들게 한다는 것이죠. 이 내용은 다소 충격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저자는 아주 구체적인 사례와 과학적 연구 결과를 통해 그 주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알루미늄 조리기구에서 발생하는 독성 물질, 전자레인지에서 방출되는 전자파, 수은이 포함된 충치 치료 재료 등은 모두 신경 독성 물질로 작용하여 뇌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위험 요소들은 피할 수 있다. 알고만 있다면 충분히 실천 가능한 수준에서 삶의 환경을 바꿀 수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치매는 막연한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선택하고 실천하는 삶의 방식에 따라 예방이 가능한 질환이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매일 무엇을 먹고 어떤 환경에 노출되고 어떻게 몸과 마음을 관리하느냐에 따라 치매에 걸릴 확률은 현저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단지 치매에 걸리지 않으려면 이렇게 하세요 하고 지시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 전반을 돌아보며 조화롭고 건강한 방향으로 바꾸는 것이 가장 강력한 예방책이다라고 말합니다. 독자에게 두려움 대신 실천 가능한 희망을 건네는 것이죠. 염증과 독소가 만든 예측 가능한 질병. 알츠하이머병은 우연히 발생하는 질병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누적된 독소와 만성염증이 만든 예측 가능한 결과라는 것이 이 책의 핵심 주장입니다. 저자는 이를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무시한 대가라고 표현합니다. 다시 말해 건강하지 못한 식생활, 환경 독소, 생활 습관 등이 오랫동안 축적되어 결국 뇌 기능에 심각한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죠. 튀긴 음식, 가공식품, 과도한 당류 섭취, 인공 첨가물이 가득한 간편식들. 우리는 일상에서 이런 음식들을 자주 접하고 소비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체내 염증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원인으로 장기적으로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세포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특히 뇌는 산소와 영양분 공급에 매우 민감한 기관이기 때문에 미세한 염증이나 독소 축적에도 쉽게 손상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스마트폰, 전자레인지, 와이파이 등에서 발생하는 전자파, 플라스틱 용기와 조리도구에서 나오는 환경 호르몬, 수돗물 속 중금속, 약물의 장기 복용 등은 모두 현대인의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들이지만 우리 몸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입니다. 이러한 독성 물질들은 우리 몸의 자연적인 해독 시스템을 점차 마비시키고 결국 면역력을 약화시켜 각종 질병을 유발하게 됩니다. 특히 뇌세포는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사소해 보이는 습관들이 장기적으로는 심각한 인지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자는 이를 두고 우리 스스로 뇌를 질식시키고 있다고 표현합니다. 장기간 축적된 독소는 혈관을 막고 산소 공급을 방해하며 이는 곧 뇌세포의 에너지 생산 저하와 기능 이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결국 알츠하이머병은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오랫동안 선택해온 삶의 방식에 의해 서서히 진행되는 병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독소와 염증 반응은 충분히 예방하거나 되돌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깨끗한 식단, 물 충분히 마시기, 자연과의 접촉, 적절한 운동과 스트레스 관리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우리 몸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즉, 알츠하이머병은 어쩔 수 없는 노화의 산물이 아니라 스스로 관리하고 예방할 수 있는 생활 습관병이라는 인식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책은 바로 그 인식 전환을 통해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위험을 키우는 생활 속 습관들. 알츠하이머병의 위험을 높이는 요소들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평범한 생활 습관들 속에 숨어 있습니다. 안드레아스 모리츠는 이를 일상에 스며든 침묵의 적들이라 표현합니다. 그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식생활입니다. 튀긴 음식, 정제된 설탕, 가공식품, 그리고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고탄수화물 위주의 식사. 이런 식습관은 단지 당뇨나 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체내 염증 수치를 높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며 장기적으로 뇌세포의 손상을 가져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설탕 섭취가 많은 사람일수록 알츠하이머병의 발병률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또한 전자레인지 사용과 같은 조리 습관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고온에서 조리된 음식은 영양소를 파괴할 뿐만 아니라 특정 발암물질을 생성할 위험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로 조리한 음식은 구조적으로 변형되어 우리 몸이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며, 이것이 반복되면 면역 체계가 이를 공격하고 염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한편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주방기구나 조리도구에도 독소의 원인이 숨어 있습니다. 코팅된 후라이팬, 알루미늄 냄비, 플라스틱 용기 등에서 나오는 유해 화학물질은 음식과 함께 몸에 흡수되어 중금속 축적과 신경 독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알루미늄은 치매와 관련된 연구에서 꾸준히 위험 요소로 지목되어 왔습니다. 화장품이나 청소용품에 들어있는 화학물질도 문제입니다. 향수, 탈취제, 섬유 유연제, 합성세제에는 흔히 휘발성 유기화합물이나 환경 호르몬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공기 중에 퍼져 호흡을 통해 흡수되며 간과 신장을 거쳐 뇌에 영향을 미칩니다. 심지어 어린아이들이 사용하는 장난감이나 이유식에서도 이러한 유해 물질이 검출되었다는 보고가 있을 정도입니다. 게다가 전자파 역시 간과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스마트폰, 와이파이, 전자레인지, 심지어 침대 옆에 두는 전자시계까지 이 모든 전자기기에서 발생하는 극저주파 전자파는 인체에 지속적으로 노출될 경우 세포 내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키고 뇌 기능을 저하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특히 수면 중 뇌가 회복되는 시간에 전자기기 옆에서 자는 습관은 뇌 건강에 더욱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무심코 지나치기 쉬운 생활 속 습관들이 실은 우리 뇌를 서서히 병들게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 깜짝 놀랄 일이죠. 하지만 걱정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인식의 전환입니다. 이런 위험 요소들을 인지하고 하나씩 개선해 나간다면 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길은 분명 존재합니다. 치매를 예방하는 실천법과 해독 습관. 알츠하이머병은 단지 유전이나 노화에 의한 질병이 아닙니다. 안드레아스 모리츠는 이를 오랜 시간 쌓인 독소와 잘못된 생활 습관의 결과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병을 예방하거나 늦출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자연 치유력을 활성화하는 데 있습니다. 즉, 우리 몸의 자가 치유 시스템을 회복시키고 해로운 요소를 제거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많은 만성 질환과 마찬가지로 알츠하이머병 역시 체내 수분 부족에서 시작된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세포의 기능은 수분이 부족할 때 급격히 떨어집니다. 뇌세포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지며 염증 반응이 줄어듭니다. 탈수 상태에서는 세포 기능 저하로 인해 기억력, 집중력, 사고 능력 등도 함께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주기적인 몸속 청소, 즉 해독입니다. 저자는 간과 담낭, 대장, 신장을 정기적으로 정화해 주는 것이 건강 회복의 핵심이라 말합니다. 예를 들어 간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을 담당하며 담즙을 통해 독소를 배출합니다. 하지만 담석이나 울혈이 쌓이면 이 기능이 떨어지고 독소가 체내에 축적되어 염증과 질병을 유발합니다. 주기적인 간 해독은 이런 악순환을 끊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식습관의 변화입니다. 단순히 특정 음식을 피하는 수준이 아니라 우리 몸이 진짜 원하는 영양소를 섭취하는 방향으로 식단을 재구성해야 합니다. 이 책에서는 지중해식 식단을 권장합니다. 신선한 채소, 제철 과일, 올리브오일, 견과류, 생선 등으로 구성된 식단은 뇌에 좋은 지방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인지 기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간편하게 실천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햇빛 노출입니다. 비타민 D는 면역력 향상과 염증 감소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를 가장 효율적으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햇빛입니다. 하루 20에서 30분 정오 무렵에 팔과 얼굴 등에 햇볕을 쬐면 체내에서 충분한 비타민 D가 생성됩니다. 단, 과도한 자외선 노출은 해로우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운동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자전거 타기 등 일상적인 활동을 통해 심혈관 기능을 유지하고 뇌로 가는 혈류를 원활하게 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신체 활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수면의 질을 높이며 전반적인 인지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으로 저자가 강조하는 것은 생활 속의 소소한 선택들입니다. 전자기기와의 거리 유지, 유해 화학물질 줄이기, 수면 환경 정비하기 등 작고 사소해 보이는 행동들이 모여 우리의 뇌 건강을 지켜주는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알츠하이머병은 단순히 병원에서 치료받을 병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의 노력으로 충분히 예방하고 늦출 수 있는 병이라는 사실. 오늘부터 물을 자주 마시고 햇볕을 즐기며 신선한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실천해 보세요. 그것이야말로 치매를 멀리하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생활 습관 개선으로 증상이 나아진 사례. 알츠하이머병은 예방과 개선이 불가능하다는 인식이 여전히 많지만 실제로 생활 습관을 개선함으로써 증상을 호전시킨 수많은 사례가 존재합니다. 이 책에서도 자연 치유력을 통해 건강을 되찾은 감동적인 경험담이 다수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중 몇 가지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70대 초반의 한 여성은 기억력 감퇴와 만성피로, 수면장애, 우울 증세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상황에 있었습니다. 병원에서는 초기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았지만 약물 치료로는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안드레아스 모리츠의 해독요법과 식습관 개선 방법을 시도해 보기로 결심합니다. 하루에 물을 2리터 이상 꾸준히 마시고 간과 담낭 청소를 주기적으로 시행했으며 지중해식 식단으로 식습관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또 매일 햇볕을 쬐며 가벼운 산책을 생활화했고 명상과 독서 같은 정신적 자극 활동을 일상에 포함시켰습니다. 놀랍게도 6개월 후 그녀의 삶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기억력 감퇴가 눈에 띄게 줄었고 감정 기복이 안정되었으며 수면의 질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다시 내가 나를 통제하고 있다는 기분이 들면서 삶에 대한 희망과 활력을 되찾았다고 고백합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60대 후반의 남성이 있습니다. 그는 당뇨와 고혈압을 앓고 있었고 가족력이 있어 알츠하이머병을 늘 걱정해왔습니다. 그러던 중 이 책을 읽고 당장 실천 가능한 것부터 하나씩 바꾸기로 합니다. 전자레인지 사용을 중단하고 플라스틱 용기를 모두 유리 제품으로 교체했으며 요리 시 알루미늄 조리기구 대신 도자기 냄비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가공식품과 정제 탄수화물은 식단에서 제거하고 견과류와 생선을 중심으로 한 식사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변화의 결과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머릿속이 맑아졌습니다. 예전에는 말문이 자주 막히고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았는데 요즘은 대화할 때 전보다 훨씬 수월하고 즐겁습니다. 그의 아내 또한 성격이 부드러워지고 예민한 반응이 줄어들었다고 말합니다. 이는 단지 식단이나 생활용품을 바꾼 것 이상의 효과, 즉 몸과 마음의 전반적인 회복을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이처럼 알츠하이머병은 단지 의료적 접근만으로는 한계가 있고 무엇보다도 생활 전반의 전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독소를 줄이고 몸에 좋은 영양을 공급하며 뇌와 몸이 자연스러운 회복력을 되찾도록 돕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런 사례들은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단지 병을 두려워하고 피하려 하지 말고 그 병이 왜 왔는지 그리고 어떻게 삶의 방향을 바꾸면 되는지를 고민해 보라는 메시지입니다. 당신도 가능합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작은 변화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당신의 몸은 그것에 반드시 응답할 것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치매에서의 자유는 단순히 질병을 설명하는 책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다시 돌아보게 하는 책이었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무서운 병처럼 느껴지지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그 위험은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자연에 가까운 식단, 조금 더 맑은 물, 더 많이 걷고 더 많이 웃는 삶. 그런 사소한 변화들이 쌓이면 뇌는 다시 깨어나고 몸은 제 기능을 되찾기 시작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 각자가 자신을 믿고 변화할 수 있다는 가능성입니다. 이 책은 이미 늦었다는 생각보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하자는 용기를 주는 책이었습니다. 하루 한 끼 식단을 바꾸는 것부터 집에 있는 전자레인지를 치우는 것, 햇볕을 조금 더 쬐는 것까지 작지만 확실한 변화가 쌓이면 삶의 질도 바뀌게 됩니다. 좋은 습관은 어떤 병보다 강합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내일을 더 건강하고 빛나게 해줄 거라 믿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좋은 책방과 함께 해주세요. 더 건강하고 깊이 있는 삶을 위한 좋은 책을 계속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